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비덴트와 LG디스플레이입니다. 꼭 읽어보세요. 구독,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사상 최고가를 또다시 경신하면서 강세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 양시장, 하지만 매매 시그널은 매도입니다. 그래서 약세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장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비덴트와 LG디스플레이입니다. 제목 배당을 보시면 비덴트는 B등급의 저평가이긴 하지만 투자 부적합 종목이고요. 그리고 림값은 할인율 칠 퍼센트로 비교적 높게, 높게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가가 더 낮습니다. 그래서 저평가고요. 그래서 비덴트는 우량주, B등급이죠. 우량주의 저평가입니다. LG디스플레이는 D등급이면서 상대 가치 비율, 시장 가치 비율이죠. 시장 가치 비율이 없습니다. 림값도 구할 수가 없죠. 그래서 비우량주이면서 고평가된 것으로 보겠습니다. 비덴트 목표가 만 삼천 원, 손절선 구천육백 원, round figure 만 천 원입니다. 구천오백 원 선 아래에서 매수하시는 것이 권장하겠습니다. LG디스플레이 목표가 삼만 천 원, round figure 이만 칠천 원, 손절선 이만 삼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매수 가능은 이만 사천 아래에서 매수하는 것이 물리지 않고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리고 피엔에프 차트 상승 목표가를 보시면 만 삼천삼백구십입니다. LG디스플레이도 피엔에프 차트 상승 목표가가 목표가와 근사합니다. 그래서 목표가 비덴트 만 삼천 원, LG디스플레이 삼만 천 원이 유효한 것으로 보겠습니다. 비덴트는 시가총액으로 봤을 때 백칠십팔 위 정도 되기 때문에 중형주입니다. LG디스플레이는 대형주죠. 삼십칠 위 되니까. 그리고 비덴트는 차트와 지표로 봤을 때 강세장이고요. LG디스플레이도 차트와 지표상으로 보았을 때 어, 강세장입니다. 그래서 비덴트 강세장, LG디스플레이 강세장이고, 비덴트는 선행지표가 강세라서 예, 괜찮습니다. 그런데 LG디스플레이는 중립 정도가 나왔습니다. 어, 비덴트는 강세장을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많고 LG디스플레이는 강세장을 좀 쉬었다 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어쨌든 비덴트, LG디스플레이는 둘 다 현재는 강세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비덴트 반등을 했죠. 그리고 LG디스플레이도 반등을 했습니다. 강세죠. 거래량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살짝 올랐고요. 살짝 올랐습니다. 비덴트와 LG디스플레이 일봉 차트 특별한 건 없고요. 그냥 강세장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선행지표들입니다. 비덴트 강세장이고요. LG디스플레이는 보합장 정도가 되겠습니다. 차트의 지표가 여덟 개 정도 있지만 이 중에서 두 가지는 논외로 하고요. 여섯 개만 가지고 봤을 때 현재 보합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선풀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